네, 제가 유치부를 하며 아이들과 방학 데이트라는 것을 합니다. 아이들이랑 교회 예배 시간 외에 따로 만나서 시간을 더 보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갖게 된 시간인데요. 이때 세 가지 정도의 선택지를 줍니다. 빙수 만들기, 미술놀이, 마트 가기 등 이 중에 전도사님하고 같이 하고 싶은 걸 고르세요 하면 아이들이 그 중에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하고 제게 신청서를 가져다 줍니다. 그러면 만나는 날을 약속하고 아이들과 데이트를 하는데요. 그 사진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네, 최근에도 아이들과 함께 데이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에는 주로 미술놀이를 많이 했는데요. 아이들이 직접 물감을 뿌려보기도 하고 휙휙 저어보기도 하고 이후에는 밀가루 안에 물을 넣어서 물감을 넣으며 색깔놀이도 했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잘 참여하는 친구들이 있는가 반면에 성향상 조심스러워서 선뜻 어떤 행동을 하기에 주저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물감을 크게 뿌려보아라 라고 했을 때 과감하게 뿌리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톡 떨어뜨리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조심스러워서 도전하기 어려운 친구들에게는 괜찮아, 할 수 있어 라고 하며 시간을 두고 기다려줍니다. 그러고도 하기 힘들어 할 때는 도와줄까 하며 아이의 뒤에 서서 물감을 같이 잡고 크게 같이 뿌려줍니다. 그럼 쭈뼛쭈뼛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걸 해도 되나? 했던 아이가 과감히 물감을 뿌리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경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아이들은 본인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되어질 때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의 손길이 닿을 때 그 어려움으로부터 해방되죠. 아이들만 그럴까요? 어른들도 똑같습니다. 문제를 마주할 때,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누군가가 나타나기를 기다리죠. 저는 그래서 어쩌면 마블 같은 히어로 영화물을 어른들이 더 열광하는 이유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구출해주러 오는 영웅들로 하여금 해방감과 희열감을 느끼기 때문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아이가 스스로 물감을 크게 짤 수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린 것처럼 사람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섰을 때 누군가 대신 나서주기를 바랍니다. 룻과 나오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들도 마찬가지로 모압 땅에서 남편을 다 잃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와 앞으로의 먹고 살 문제들, 거류하며 적응해 나가야 할 앞날의 모든 것들이 다 막막했습니다.
특히 당시에 그 가정에 남자가 없으면 생계의 수단도 사회적인 그늘막도 기대할 수 없었기 때문에 더 힘들었습니다. 답이 시원하게 정해져 있었다면 우리가 걱정할 일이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너가 왼쪽으로 가면 너가 이동할 수 있는 차가 있어. 너가 오른쪽으로 가면 냉장고가 있어. 라고 했다면 베들레헴으로 돌아와 살아갈 모든 것이 답이 정해져서 척척척 완벽하게 준비되었었다면 걱정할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오미와 룻은 남편을 잃고 과부로 먹을 것도 어떻게 구해야 할지 알지 못한 채 그렇게 막막한 앞날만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 나오미와 룻이 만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죠? 네, 바로 보아스인데요. 룻은 보아스의 땅에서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나오미에게 가져갑니다. 나오미는 이를 보며 오늘 어디서 이삭을 주었는지 또 어디서 일을 한 것인지 물어봅니다. 룻은 보아스라고 말하는데요. 나오미는 보아스를 듣고 그는 우리와 가까운 사람이니 우리 기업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2장 20절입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다 하니라. 그리고 나오미는 본문에서 오늘 룻에게 작당 모의를 하듯 어떻게 할지를 알려줍니다. 3절과 4절입니다. 너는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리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나오미가 지시하고 있는 것들이 꽤나 구체적이고 계산적이지 않습니까? 언제 무슨 타이밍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행동 강령 1, 2, 3번을 다 알려주는 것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이야, 여자들이 진짜 치밀하고 계산적이다라는 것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진짜 놀란 건 저랑 너무 비슷했는데요. 저도 이루고자 하는 일 앞에서는 경우의 수를 세워서 이렇게 치밀하고 계산적이게 움직입니다. 제가 보면서 아, 나오미의 피가 나에게 흐르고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런 나오미의 말에 룻은 순종을 합니다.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며 타작마당으로 나가서 정말 어머니의 말씀대로 합니다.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누웠는데요. 이 누웠을 때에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눕습니다. 그랬더니 보아스가 깜짝 놀랍니다. 밤중에 놀라 몸을 돌이켜보니 한 여인이 자기 발치 밑에 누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함께 9절의 룻의 대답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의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룻이 보아스를 향하여 당신은 누구라고 말합니까? 기업을 물을 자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기업을 물을 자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왜 이방 여인 룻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점으로 기록했던 성경 속에 그것도 사사기 뒤편에 기록되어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획을 긋게 되었는지 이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을 통하여 함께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 이 기업 물을 자라는 단어는 룻기의 핵심 주제라고 할 정도로 중요한 단어인데요. 기업 물을 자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고엘이라고 합니다. 이 무르다라는 동사는 가엘이라고 하는데요. 뜻은 되찾다, 다시 사다, 구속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주로 땅에 대하여, 그리고 노예로 팔려간 동료에 대하여, 죽은 형제에 대하여 이 의무를 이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가엘은 성경 다른 곳에 쓰인 것을 보면요. 레위기 25장 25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형제가 가난하여 기업 중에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25장 5절부터 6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보았던 바와 같이 기업 무를 자라는 것은 상황은 다르지만 공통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대신 짐을 지어준다, 대신 져준다, 대신 문제를 해결해준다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요, 혈통적으로도 그렇고요, 함께 보지는 않았지만 복수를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구속해주는 것이죠. 당시 하나님께서는 고엘 제도를 어떤 이들을 위하여 사용하게 해놓았냐면요, 과부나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세우신 제도였습니다. 근데 룻은 모든 문제들에 얽혀 있었습니다. 땅을 잃었고요. 남편도 없었기 때문에 죽은 남편의 이름을 대신하여 대를 이었어야 했습니다. 근데 이를 해결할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였나요? 바로 보아스였습니다. 룻이 9절에 보아스에게 당신이 기업을 무를 자입니다 라고 했더니 보아스도 룻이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10절에 룻을 칭찬하며 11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보아스가 기업을 무르고 싶으나 기업 무를 자로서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보며 기업 무를 자의 조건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까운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차대로라면 더 가까운 친척이 기업을 무르겠다라고 하면 룻의 기업은 그 사람이 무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업 무를 자의 자격 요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친척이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값을 치를 수 있을 정도의 경제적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무슨 마음이 있어야 하냐면 자원하는 마음인데요. 다음날 해가 뜨고 보아스가 더 가까운 친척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한다. 그것을 살 것이냐? 내가 그들의 기업을 물을 거면 무르고 아니면 내가 무르겠다라고 말합니다. 고엘 제도 중에 땅을 위하여는 레위기에 어떻게 나와 있었냐면 가난하여 땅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해야 할 경우 기업 무를 자가 땅을 사서 되찾아주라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대가를 지불하고 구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겠냐고 했더니 그 친척이 본인이 하겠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것은 보아스가 원하는 대답은 아니었습니다. 이어서 보아스가 다시 한번 말합니다. 그 밭을 사면 또 해야 하는 게 있는데 죽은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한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위에서 봤던 신명기에 나온 결혼한 형이 죽었을 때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여 그 대를 잇는 법을 말합니다. 그러니 땅을 사면서 그 땅 집안에 홀로 된 며느리랑도 결혼하여 그 남편의 이름 아래에 본인의 재산을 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땅을 산 사람은 금전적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죠. 땅을 사기 위해 자기 돈을 지불했는데 다른 사람의 명의로 재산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를 듣고 가까운 친척이 말합니다. 4장 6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가까운 친척이 아, 나는 못 무르겠다라고 합니다. 이어 8절을 보면 보아스에게 내가 물어라 하면서 신을 벗습니다. 이렇게 보아스가 룻의 기업 물을 자가 되는 것입니다. 룻과 나오미의 삶은 답이 없었습니다. 과부로서 아무 힘도 없었고 누군가 죽은 남편의 이름으로 역할을 대신하여 대를 이어줘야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과부들의 어려움을 돕기 위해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을 고엘, 기업 물을 자라고 하는데요. 누가 이 역할을 했을까요? 가까운 사람들이 했습니다. 가까이 있는 자들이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우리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이 있고 그 영혼들을 책임져야 합니다. 그 영혼들이 어디에 있을까요? 가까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자식이 될 수 있고요. 부모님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가 될 수 있고요. 생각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순장님과 순원들이 될 수 있고요. 같은 부서를 섬기는 교사들이 될 수 있고 맡겨진 영혼 아이들이 될 수 있습니다. 외면할 수 없고 짜증이 난다 해도 가까이 있는 사람이 아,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영혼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내게 가까운 사람으로서 책임져야 할 일을 생각하며 서로 짐을 져주고 대신 문제를 해결해주는 서로가 서로의 고엘이 되어주기를 소원합니다.
누군가의 고엘이 되어준다는 게, 누군가를 위해 희생을 해야 한다는 게 듣기만 해도 마음이 불편해지고 부담으로 다가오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사랑은 받은 사람이 사랑을 줄 수 있고요. 용서는 받은 사람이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희생도 누군가의 희생을 받아본 자들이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고엘, 기업 물을 자가 된다는 것이 어려우신가요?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고엘, 기업 물을 자처럼 기업 물음을 받은 룻처럼 그 기업 물음을 받은 자임을 알아야 합니다. 누가 우리의 기업을 물렀을까요? 네, 같이 로마서 3장 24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누가 우리를 고엘, 되찾고 다시 사고 구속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속량하시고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셨습니다. 값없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신 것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어떤 값도 없이 오직 은혜로 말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된 삶으로 죽음 한가운데 허덕이고 있는 우리를 값없이 은혜로 속량하셨습니다. 죄 노예 생활하던 우리를 은혜로 하나님께서 되찾으시고 구속해 주신 것입니다. 어느 수준으로 하셨냐면 약간의 손해보신 차원으로 하신 게 아닙니다. 전부를 쏟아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는 손해를 보면서까지 전부를 쏟아내셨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유하신 그가 가난하게 되신 이유는 가난한 우리를 부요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누가 우리의 기업 물을 자가 되어 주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느 수준으로 일하시냐면 전부를 쏟아내시기까지 우리를 속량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누군가를 위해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질 수 있습니까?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살아간다는 것이 기쁨만 있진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나 여전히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당장의 빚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고, 혹은 앞으로 먹고 사는 것에 전전긍긍하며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관계적으로 모든 게 다 무너져 버리는 때가 있고요. 어느 날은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없을 정도로 이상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룻과 나오미의 답이 없던 삶처럼 현실은 답이 없고 나를 주저앉힐 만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과부로서 아무 힘이 없고 누군가 우리 죽은 남편의 이름을 대신하여 살아주기를 바래야 하는, 누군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부터 구해줄 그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삶이 나오미와 룻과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삶입니다. 이런 과부를 위하여, 가난한 자를 위하여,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없는 우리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 물을 자 고엘입니다. 가까운 친척이었던 보아스를 통하여서 룻의 기업을 무르고 그녀의 막막했던 답이 보이지 않던 삶을 구해주고 되찾아주고 짐을 져주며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를 수 있게 해준 것처럼 예수님도 죄로 인해 죽음과 삶의 사경을 헤매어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간하지도 못하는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구해주고 되찾아주고 짐을 져주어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예수님께 받은 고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향하여 그들을 위하여 기업 물을 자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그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계신 곁에 있는 교회 성도 여러분, 서로의 기업 물을 자가 되어 주시겠습니까?